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하였습니다. 밤 11시, 병원 복도의 형광등이 한 칸씩 꺼졌다. 남은 불빛은 복도 끝, 단 하나뿐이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 형광등이 가늘게 깜박였다. 그 불빛은 405호 문틈에서 새어나왔다. 405호는 10년 전 화재 이후 봉쇄된 병실이었다. 문 앞에는 한 남자가 서 있었다. 그는 어둠과 불빛의 경계에 서서 숨소리조차 삼키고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물었다. 그 안에 누가 있나요? 그는 시선을 돌리지 않은 채 주머니 속 열쇠를 꽉 쥐고 있었다. 문이 닫히면 나는 다시 돌아갈 수 없어. 돌아간다니? 어디로요? 그는 짧게 말했다. 내가 두고 온 시간으로. 그 말은 농담처럼 들리지 않았다. 그의 옆모습은 두 개의 표정을 겹쳐놓은 듯했다. 죄책감과 기대. 둘 다 오래 묵은 그림자처럼 짙었다. 그가 천천히 열쇠를 꽂았다. 잠금 장치가 돌아가는 소리가 복도에 울렸다. 문 안은 의외로 평범했다. 하얀 침대, 작은 창문, 작은 탁자. 창문 밖에는 오래된 가등의 불빛이 비틀거리며 깜박였다. 탁자 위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있었다. 사진 속 여자는 미소를 짓고 있었고 어린 소녀는 양손을 들어 무언가를 자랑하듯 보여주고 있었다. 그가 사진을 쓰다듬으며 말했다. 이 문은 나를 과거로 데려간다. 단 한 번뿐이다. 나는 물었다. 왜 망설이세요? 그는 숨을 길게 내쉬었다. 과거로 돌아가면 나는 그날 그녀를 구할 수 있다. 하지만 그 순간 이후에 태어난 지금의 사람들은 사라진다. 그 중엔 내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도 있다. 불길 속의 과거. 그는 창밖을 응시했다. 10년 전, 겨울 저녁. 그는 야간 근무를 마치고 집에 가려 했다. 그 순간 복도 끝에서 매캐한 연기가 피어올랐다. 405호 방향이었다. 문틈으로 불빛이 일렁이고 천장에서 타들어가는 석고 냄새가 퍼졌다. 안에는 그가 사랑했던 여자가 있었다. 그녀는 창가에서 무언가를 손에 꼭 쥔 채 서 있었다. 그는 달려갔다. 뜨거운 금속 문손잡이를 잡자 피부가 타는 냄새가 퍼졌다. 그녀는 그를 향해 무언가를 입 모양으로 말했다. 그러나 소리는 불길과 함께 삼켜졌다. 그 순간 천장이 내려앉았다. 지금의 사람들. 그는 손가락으로 사진 가장자리를 따라 쓸었다. 그녀를 구하면 지금의 아내와 아이는 사라진다.
불길 속에서 그를 잃었다고 생각했던 그녀가 몇 년 뒤 만난 여자가 바로 지금의 아내였다. 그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는 그의 손을 꼭 잡고 걷는 습관이 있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두 삶을 동시에 살 수 없다. 이 문은 둘 중 하나를 지우고 하나를 남긴다. 마지막 5분. 복도 시계가 자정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 문틈의 빛은 서서히 줄어들고 문고리에 식은땀이 맺혔다. 그는 나를 보았다. 너라면 무엇을 선택하겠니? 나는 침묵했다. 그건 그의 질문이었고 대답은 그만이 품어야 했다. 닫히는 순간. 자정 1분 전. 그는 사진을 두 손으로 감싸 쥐었다. 문 안으로 한 발 들어가려다 주머니 속 열쇠를 움켜쥔 채 뒤로 물러섰다. 문이 철컥 소리를 내며 닫혔다. 문틈의 빛이 완전히 꺼졌다. 왜 돌아섰나요? 그는 조용히 말했다. 내가 지우는 것보다 내가 지키는 게 더 크다. 그녀는 과거에 남지만 그 덕분에 지금의 사람들은 남는다. 남은 질문. 우리는 병원 문을 나섰다. 밤 공기는 싸늘했고 멀리서 자동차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다. 그는 걸음을 멈추고 말했다. 사람들은 옳은 선택이 무엇이냐고 묻는다. 하지만 옳음은 상황마다 변한다. 진짜 질문은 누구를 품고 누구를 떠나보낼 수 있느냐? 그는 어둠 속으로 걸어갔다. 나는 복도 끝에 닫힌 문을 다시 떠올렸다. 그 문은 닫혔지만 그 안에 질문은 살아있었다.